거든요. 근데 여기가 오니까 이렇게 저기가 그렇더라고요.
음. 여기는 조금 이제 오밀조밀하고 아기자기하지.
예, 예.
이런 데는 웅장하지가 않고.
제가 이렇게 이제 길눈이 어두워서 멀리 저기 보면, <laughs>
근데 돌아다니다 보면 눈이 떠요. 저도 옛날에 집에만 있어갖고 애들 어릴 때는 몰랐는데 겁도 많고 자꾸 부딪히고 막 하니까 담력도 생기고 산에 오면 이게 호연지기가 생겨요.
음. 산에도 많이 다니나 봐요. 관악산도 다니고, 도봉산도 다니고, 먼데 갈 때는.
아, 그러셨구나.
관악산 자주 가요?
관악산은 저쪽 사당으로 해서 옛날에 몇 번 갔는데 돌이 많아가지고 아, 그쪽으로도 가고.
우리는 서울대 입구역에서, 예. 그쪽에서
혹시 약수터 없어요?
여기 물 있는데. <laughs>
아, 저거 받아먹고 다 먹어가지고 하고, 어.
먹는 거. 예, 식수.
조금 다 먹었는데, 그건.
아, 조금 빼가셔도 될 것 같은데.
아이들은 남매세요?
네.
저도 남매예요. 위에 아들, 밑에 딸.
아, 몇 살, 몇 살이에요?
이제 제가 결혼을 늦게 해서 애들 29 됐나?
음.
29?
<gasps> 어, 벌써요.
네.
저보다 그러면 좀 많으실까 보다.
제가 많죠.
<laughs> 나이가.
29, 27, 둘째가.
음, 다 크셨네.
네.
결혼했어요?
아니요, 안 했어요.
아직?
요즘 애들은 다 욜로족이라 그러던데 그냥 벌어서 재미난 거 여행 다니고 맛있는 거.
혼자 잘 살면 되고 결혼도 굳이 맞는 배우자 없으면 나는 하지 말라 그래요.
어, 그러니까 우리 큰아들이 뭐, 얘 어렸을 때는 나 지가 돈 벌면 월급만 타면 결혼하겠다 그러더니 요즘은 결혼한다 생각이 입에 쏙 들어갔고 우리 딸은 아예 그냥 남자를 그냥 거의.
괜히 족쇄지. 음. 아.